안녕하세요. 세무회계 실무자가 꼭 알아야 할 국세기본법 오한나 세무사입니다. 우리가 세무 업무를 하다 보면 그 당초 신고가 잘못돼서 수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오늘은 국세기본법상 이런 신고의 정정, 수정신고와 경정청구 등 이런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수정신고란 어, 수정신고나 경정 등의 청구는 당초 신고 등의 오류 또는 후발적 사유 등으로 정정하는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데요. 이러한 오류 등으로 그 당초 신고가 잘못됐다고 판정되는 때에는 이를 바로 정정해야 합니다. 이 경우 과세관청은 제척기간이 만료되기 전까지 그 잘못된 내용을 경정 또는 경정, 경정 결정할 수 있는데요. 이와 대응해서 납세 의무자가 스스로 고칠 수 있게끔 우리 수정신고와 경정 등의 청구 규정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. 수정신고란 내가 이미 신고한 과세표준 및 세액이 너무 과소하다, 더 세금을 내야 될 것 같다 라거나 환급세액을 너무 과대하게 신고해서 환급세액을 줄이게끔 그렇게 신고할 수 있는 경우, 이런 경우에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미 신고한 내용이 불안정하다, 그런 경우에도 수정신고가 가능합니다. 과세표준 신고서를 법정 신고기한까지 제출한 납세자가 이런 수정신고가 가능한데요. 수정을 한다는 말 자체가 당초에 신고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수정한다는 의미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결정 또는 경정 통지 전까지 수정신고를 해야 되는데요. 또한 제척기간 내에 수정신고를 해야 합니다. 이런 수정신고를 납세 의무자가 한 경우에 그 효력의, 효력도 차이가 있습니다. 정부 부과 세목의 경우인, 경우에는 우리가 신고 자체에 확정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정신고도 그 확정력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신고납세 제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신고, 당초 신고 자체도 확정력을 가지고 있어서 수정신고도 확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경정 등의 청구는 이미 내가 신고한 과세표준 세액이 너무 과대하다, 내가 너무 세금을 많이 신고한 것 같다 라거나 환급세액을 너무 적게 신고한 경우에 어, 청구할 수 있습니다. 통상적인 경정 청구는 우리가 신고기한 지난 후 오 년 이내에 가능하고요. 그렇지만 후발적 사유로 인한 경정 청구는 사유가 발생한 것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 청구가 가능합니다.
납세 의무의 이행이 납세 의무자, 세무대리인 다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신고 내용에 대해서 정정, 정정을 하는 것은 어쩌면 어, 꼭 발생하게 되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는데요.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수정신고와 경정청구 등 이런 절차들을 잘 알아두셔서 우리가 잘못 신고한 내용을 바로 잡고 성실납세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